네, 안녕하세요. 황세준입니다. 오늘은 기본적인 일반 커트 서비스부터 고난이도 서비스까지 좀 빠르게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가져볼 텐데요. 제가 팁만 좀 간단하게 드릴 거니까요. 사선으로 내려준다. 볼을 당겼다가 하시고 그러면 커트 서비스가 되는 거고요. 네. 위로 올라간다. 살짝 올려준다면 뒷면을 해준다면 회전 서비스. 볼을 당겼다가 하시고 위로 올라간다. 살짝 올려준다면 뒷면을 쳐준다면 회전 서비스. 네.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그래서 리시브에 대한 걸 간략하게 포인트만 찍어서 한번 얘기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탁구에서 리시브는 뭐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뭐 아까 얘기했듯이 뜨거나 자꾸 미스가 많이 난다고 하면은 게임의 전체적인 상황이 흔들릴 수가 있으시니까요. 강의를 잘 들으셨으면 저희 채널 또 구독과 좋아요를 또 눌러주시면 제가 또 그 힘으로 더 열심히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